해당하지 않게 좀 개발된 것인데, 이것은 에어로, 에어로 이 산화질소를 피부에, 피부 속으로 주입하는 어떤 방법인데, 이제 피부 속에 부족한 산화질소를 채워주면서 예, 뭉친 근육을 풀어주고 막힌 걸 뚫어주면서 근육 속에 있는 사, 어떤 나쁜 독소를, 염증을 빼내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우리 대표님은 이쪽에 오랫동안 종사하시고 아주 그냥 사람을 주물르고 초음파로 마사지해서 아주 사람 기절시킬 정도로 경험이 많으신 분인데, 특별히 우리 천연수 박사님이 모셨습니다. 서울서 이것 잠깐 해주려고 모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잘 배워보시고 조금 있다가 에, 제가 오늘 통돼지 바베큐 나는 안 먹고 그냥 우리 대표님한테 다 드리면서 어떻게 좀 어차피 오셨으니까 에, 쌍화차도 대접한다고 해서 꼬셔갖고 <laughs> 몇 시간 정도 봉사 좀 하게 할 테니까.